아, 모처럼 하루 쉬는데 진짜 할 일이 더 많네, 더 많네. 일하면 일만 하면 되는데 지금 밀, 밀려있는 개인 볼일이 졸라 많으니까 기장군청요 좀 볼일 좀 보고 볼 거 보고 또 딴 데 또 가야 된다. 여기 이제 캠핑카 내가 좀 보려고 왔는데 캠핑카 차주님이시고요.
네.
얼굴 나와도 괜찮다고 하시니까 찍을게요. <laughs> 아니 뭐 근데 나는 근데 정장 입고 마이, 마이 입고 계시길래 <laughs> 딱 만났는데 놀랬어요.
꼭 꼴이 좀 시원찮습니다. <laughs>
요거 이 사장님이 양봉도 하신다 하시대요. 철마 여기 산에서 직접 이제 양봉해서 딴 꿀이에요. 그래 꿀, 꿀물차를 한 잔 타주신다고 준비해 주시네요.
맞지?
<laughs> 이거 사장님 주신 꿀물인데 맛 좀 볼게요. 토종꿀 벌꿀이라는데. 와, 엄청 달다. 진짜 맛있네. 와, 오늘 벌꿀 특집이가 뭐 얘기하는데 계속 뭐 꺼내갖고 보여주시거든요. 이거 로얄 젤리예요. 로얄 젤리 직접 이래 만드신다 하시고 여기 있죠. 그 벌꿀 있잖아. 직접 채집한 벌꿀.
이 냉동실에 우선 한번 올려놔 봤는데,
네. 한번 보여주신다 하니까 나도 이런 구경을 잘 할 길이 없으니까 뭐 영상 보시는 플렉스님도 한번 보시라고 한번 찍어봐요.
예, 이렇습니다.
어, 네, 어,
이게 이제 봉한, 봉한 꿀인데, 벌은 이 꽉 채우게 되면은 이 닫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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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막아버리게 돼요. 이렇게 돼야 숙성이 된 거예요.
어, 근데 냉동실에 왜 보관하시는 거예요?
아, 제가 누군가가 찾아서 그걸 좀 직접 먹고 싶다 해서 이렇게
네, 네. 아, 가져가신다, 애가. 아,
일요일을 가지고
네. 이, 이 로얄 젤리는 어떻게 먹어요?
열젤리하고,
그냥 먹는 거예요?
아, 그거를 그냥도 먹고요.
네. 네.
그냥 먹기가 하고 로얄젤리는 좀 맛이 느끼하고 좀 먹기가 좀 그렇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 저, 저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그런데 이렇게 꿀하고 믹스를 해서
아, 아, 아,
먹습니다.
꿀하고 믹서를 해가지고요?
예.
아, 그 로얄 젤리가 뭔가요? <laughs> 네.
로얄젤리는 아, 여왕을 먹이는 젖이라고 보면 됩니다.
네. 아, 맨, 우리 이 꿀하고는 다른 거예요? 이 그냥 먹으라고 타서 먹으라고요?
아니, 그냥 먹어보세요.
이대로 입으로 바로 먹으라고요?
네네.
응? 어, 뭐지 이거? 어우, 감사한데 맛이 좀 특이하네요.
그렇지, 꿀하고 믹스를 했는데 얘는, 얘는 더 이상하죠.
네. 아, 믹스한 건데. 네. 네네. 아, 음, 아, 이거 그 시청자님 맛 표현을 제가 못 하겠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시큼하면서 우유 비린내, 저 비린내 비슷한 것도 나면서 뭐에 뭐라 해야 되노? 느끼도 하면서 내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맛이거든요. 그 먹기 편하라고 꿀에 믹스했다 하는데, 근데 이제 몸에 좋은 거면 먹을 만은 해요. 그러니까 맛을 표현하자 하니까 뭐 느끼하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못 먹을 정도 나쁜 건 아니에요. 그냥 안 먹던 맛이라서 좀 이제 새로워서 이제 좀 놀란 거지. 아, 사장님 어쨌든 맛 잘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이 판매하시는 거예요, 직접? 그러면 이제 유튜브상에, 그 유튜브상에 홍보 한번 하세요.
예, 네, 제가 생산해서. 오, 그러면 좋죠.
뭐 어차피 전국 택배 나가잖아요.
네.
네, 뭐 가게 상하고 홍보하시면 하셔도 돼요.
네, 됩니다.
아, 예, 홍보를 <laughs> 하시라고요.
<laughs> 아, 제가, 아, 저는 그, 직접 제가 생산을 하고요.
네.
로얄젤리는 그, 여왕벌이 먹는 건데, 일벌도 먹고요. 삼 일 먹은 벌은 육십 일을 살아요.
어,
근데 숯벌은 오 일을 먹는데 다섯 달을 삽니다.
네.
근데 여왕벌은 십육 일을 먹어요. 이 로얄 젤리를. 십육 일을 먹으면 여왕벌이 탄생이 되는데,
음,
에, 이 산란을 하기 시작을 하면 오 년을 삽니다.
음.
몸집은, 어, 일반 벌에 비해서 한, 음, 열 배 정도 크다고 보죠. 몸집도 크면서 오 년 동안 산다고요. 십육 일을 먹었는데. 이 물질 자체가 아주까지 그 명명해가 있는 건 없어요. 신비의 물질이라고 하는데 너무 좋습니다. 일단
<laughs> 사장님, 그 회사 홍보하시라니까. <laughs> 아니, 아니, 주문하려면 어디로 주문하세요?
맛, 맛은,
이런 거 하시라고요, 홍보를.
아, 주문요?
예.
주문은 그, 저, 네이버에
네.
철마 아재 약초를 치면 제가 나옵니다.
아, 아재가 사투리로 이제 아지야 뭐 아저씨 이 뜻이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, 그 아재 약재.
예, 네네.
아, 사장님 그 닉네임 같은 거예요?
예.
아, 아재 약재. 그 네이버에 철마 아재 약재 쳐보세요. 뭐 나 광고비 십 원도 안 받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. 네, 그래도, 예.
철마 아조, 아재 약초.
음, 로, 로얄 젤리도 한 숟가락 얻어 먹었으니까 이, 이런 거는 내가 말씀해드릴 수 있죠. <laughs> 또 뭐 주셨는데 사장님 젊으시, 젊을 때 한의원에서 일했다 해가 공, 공, 공진당?
예.
직접 만들어가 드신다 하대.
예, 예, 직접 만들었어요.
이래가 금박지만 씌워보면 한 알에 만 몇천 원 된다 하는데, 그럼 이거 금박지 씌웠다 치면 이거 지금 몇백만 원 치거든.
<laughs> 그렇죠.
하나 맛보라고 또 주시는데 사장님 너무 좋으시다. 이, 이 자꾸 내가 이러면 내 광고비 받는 줄 알 거라니까. <laughs> 먹어보라, 몸에 좋다 하니까 먹어볼게요. 이게 사장님 이거 이런 좋은 거 많이 드셔갖고 이제 속이 되게 좋답니다. <laughs> 그냥 겉으로 보이는 나이 말고 무슨 말인지 알죠? 아무튼 젊은 사람보다 더 좋답니다. 먹어봐야지. 씹어 먹어요?
예.
그래서 침에 녹여 먹으면 돼요.
음. 아, 난 이게 환 종류 이런 거라가 되게 씹거나 막 썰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.
좀 쓰죠? 약간 쓴맛이 있는 거는 침향입니다.
네. 네.
침향.
아, 떫기는 한데 먹을 만은 하네요. 아, <laughs> 잠깐만, 계속 먹을수록 잠깐 영상 좀 끌게요. 뭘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사장님 뭐 좀 마실 거 좀 없어요. 아, 계속 씹을수록 되게 시... 야, 네.
침향이에요. 침향.
음, 침향이 뭔데? 침이 뭔데요?
침향이라고 저 외국의 그 열대지방에서 나는 나무 속에 있는, 즉 말해서 우리 한국을 치면은 송진,
네. 네. 음,
그 솔나무 속에 진 나와서 뭉쳐졌던 송진 같은 그런 침향인데, 그 한의, 한의사에서는 되게 비싸요, 그게.
네. 그렇구나. 오늘 뭐 여기서 먹었는 것만 해도 비싼 거 많이 먹었네, 왜야지?
음,
근데 캠핑카 보러 왔는데 캠핑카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하시고 있잖아. <laughs> 자꾸 이 얘기만 하고 계시. 캠핑카 얘기 좀 해주세요, 사장님.
캠핑카는 뭐 요즘 뭐 다들 갖고 싶어 하는 게 캠핑카인데, 아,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오인승으로 개조가 된 건데요, 봉고차가. 뭐 전국 어디서나 차박이나 뭐 이런 것도 편하겠지만은 적은 원룸이 하나 이동을 해서 오늘은 강에서 내일은 바다에서 뭐 또 산으로 계곡으로 좋은 곳으로 이렇게 다니면서 아주 용이하게 쓰고 좋고 놀기 좋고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차죠.
싸게 좀 팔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.
아,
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내가 오늘 이 차 보려고 왔거든. 이 사장님 누구냐면 당근마켓에 올라와 있대. 그래갖고 근데 보면 내 이제 내가 사는 기장이잖아. 바로 옆에 철마 존나 가깝더라고. 그래 이제 쉬니까 심심해가 가까우니까 차 구경하고 싶어서 왔어요. 아는 사람 아니에요. 아까 뭐 그 광고 있잖아. 뭐 로얄지를 광고 해드려도 내가 뭐 광고비 받고 오는 사람 아니에요. 누가 광고비 좀 준다고 유튜브 광고 좀 해달라고 좀 의뢰 좀 해보세요. 그러면 내가 광고비 받아서 광고한다. 똑바로 말해줄게요. 그 오늘 그냥 이 차 한번 구경해봐요. 내가 이거를 하, 너무 갖고 싶잖아. 남자들은 다 캠핑 가는 거 로망이 있으니까 이거 타고 막 전국에 공사 다니고 있죠. 여행 다니고 유튜브 찍고 놀면 얼마나 좋겠어요. 한번 봐보세요. 이거 내가 아까 시운전 한번 하고 왔거든. <clears throat> 내 차 벤치는 저 있다. 시운전 한번 하고 왔는데 이거, 이거 출고해가 일 년이 안 됐어요, 차가. 이게 내가 예 레이아웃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. 와, 딱 보면 있잖아. 이 가운데 문 열고 딱 들어가는데, 그 사장님 죄송한데 불을 요래가 좀 켜면, 네네, 요 사장님 짐이 하나 있어가 내가 <laughs> 카메라 들고 있어가 도와드리도 못하고 미치겠다.
잠시만요.
선생님 그 기계는 뭔데요?
이거는 방역기.
아, 방역기. 아, 내 지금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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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렇게 이렇게. 아유.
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. 요, 불, 요 이제 현관 좀 해놔죠. 이제 이게 캠핑카가 미니집이잖아, 미니집. 딱 들어가면 거실, 다이닝 룸이라고 하는 거지, 거실. 요 주방, 침실, 욕실, 벙커 베드, 침실 투 이래 되는 거지.
여기 역시에요.
네. 아, 저 전등이 여기 있구나. 한번 봐보세요. 이제 공사 다니면 전국에 이제 공사 다니면서 여기서 샤워하고, 요 딱 앉아가, 네.
티비 보고.
주방에서 밥 해가, 요 밥 바로, 바로 먹고, 밥, 밥을 바로 딱 해가 먹고, 티비도 보고. 와, 쌤 앉아, 앉아보면 안 돼요?
네, 앉으세요.
네. 이래, 이제 여기가 거실이다, 이 말이지, 거실. 밥솥에 밥 해가 밥 딱 이래 먹고.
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.
아, 이 자동이구나. 또, 와, 좋네. 이 높이가 리모컨으로 자동으로 조절돼요. 수동이면 불편한데, 이거 완전 풀옵션, 그거, 캠핑카야, 풀옵션 캠핑카.
죄송합니다.
옆판 또 움직이잖아. 얘 딱 움직, 좌우로 원하는 대로. 이 다른, 다른 유튜브 캠핑카에서 봤어요. 이래가 인자 인테리어 설계도 막 하고, 뻥이에요. 만화책이나 읽지 이러면서.
냉장고,
아, 냉장고도 있고, 없, 없는 게 없으니까.
전자레인지,
네. 에어컨에 햇기창에, 하, 채광 좋다. 인자 봄인데 돌아서면 날씨 좋아질 거고, 이거 타고 뭐 전국으로 여행 다니고, 뭐 공사 들어오면 아 유튜브 보고 공사 문의한다 이러고 전국으로 오잖아. 그러면 아 언제든지 내가 뭐 이 차 몰고 돈만 맞으면 맞죠. 견적 맞으면 바로 가갖고. 캠핑카 밑에 침상 있잖아. 침상 밑에가 다 트렁크거든. 트렁크가 존나 커요. 그 안에 공구 다 싣고 다닐 수 있다고. 벙커베드 내가 아까 올라가 누워봤어요. 와, 죽이죠. 요 눕잖아.
차에서
네. 네, 아, 내복 했는 게 아니구나. 요 침실 한번 보실래요? 보면 이래가, 하, 내가 한번 누워볼까요? 너무 아담, 아담하다 아니에요? 캠핑카지만. 이래, 이래, 이 침실에 누우면, 이 침실에 누우면 두 명은 잘 수 있어요. 두 명은. 진짜로요. 한번 봐봐요.
내려 올때 해보세요.
네. 아, 아, 이래가 바닷가 앞에 차를 탁 대고 문 탁 열었는데 해변 옆에 이래 딱 있다 한번 생각해 보시라니까. 끝나죠. 와, 이거 있잖아. 내가 아까 누워봤는데 한번 봐봐요. 내가, 내가 혼자 누워도 이렇거든. 졸라 넓어, 혼자 누워도. 그러니까 두 명 누워서 자도 충분해요. 진짜로요. 딱 두, 두, 이인, 두 명까지도 충분해요. 닫아놔야지, 이제. 하, 위로, 이리, 이리 올려야 돼. 우, 위에 해야 되나, 위에. 아유, 아, 세게, 세게 올려야 되네, 세게. 네. 하, 진짜 해변에 이런 데 돼갖고. 맞죠?
방충망.
네네. 방충망도 있고. 사장님 또 설명을 잘 해주신다. 이 전, 전기 스위치 같은 거 어디 없나? 이 불 자기 전에 껐다 켰다 하고 막 그런 거.
아, 앞에 있어요.
아, 그건 앞쪽에 있구나.
아, 이 벌로 불러가 탁 짜면 죽이겠다. 내, 내 이거 사보면 또 이거 시청자님들 차 좀 빌려달라 소리 엄청나게 할걸 댓글로. 이 전체적으로 한번 봐보세요. 이제 나가야 된다. 뭐 차 다 봤지 뭐. 아이고.
밖에
네, 어닝등, 어닝 치는 거 알죠? 어닝등 딱 이래갖고, 와, 이거 딱 펴갖고 맞죠? 여기서 고있고 묶고.
야, 은행 나가요.
네. 이 어차피 자동이잖아요. 스위치 넣으실 거예요? 뭐, 어, 어닝 펴실 거냐고 나 물어본 거예요.
새로 하면
아, 안 펴도 돼요. <laughs> 근데 사장님이 뭐죠? 방송을 알아요. 근데 내가 처음이잖아. 카메라만 들이댔는데 뭔가 아나운서 톤으로 있잖아. 막, 이 뭐, 뭘 잘하세요. 말씀이나 이런 게. 제가 볼 때는 어릴 때부터 전교 어린이 회장, 학생회장 이런 거 있잖아. 감투 쓰는 그런 걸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아니, 이거 보면 누가 보면 준비해가 짜는 사람 같다니까. 준비해가 짜가 대본 읽어도 있잖아. 저런 식으로 점잖하게 말 차분하게 못 하세요. 카메라 대보면 다 얼어보는데 뭐.
감사합니다.
어, 내 아무것도 없이 뭐 말씀하실래요 이래 <laughs> 올리푸는데 아나운서 같다니까. 말씀 잘하세요. 차 외관은 이렇다. 아, 아 트렁크. 그래, 트렁크가 이래 넓으니까 이제 공구 다 싣고 다닐 수 있다 이 말이지. 이게 침대 바로 밑에 공간이거든. 그리고 이 정도면 공구 다 실는다니까. 좋아요. 아우, 오늘 근데 날씨가 좀 싸늘하다. 요거 신차 출고가가 얼마다 하더라. 뭐 아무튼 뭐 비싸다 하던데 지금 캐피탈하고 남은 게 한 오천오백만 원 남았어요. 그 오천오백만 원에 이제 캐피탈로 인수하는 건데, 일단 뭐, 뭐 사장님이 받고 싶은 금액은 그런 거고, 일 년 안 탔거든. 이게 이게 연식이 이게 일 년 안 탔고 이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탔는데 출고된 지 일 년이 안 됐다고 이만 킬로 타고. 그래, 생각을 내가 좀 해봐야겠죠. 내가 걸뱅이잖아. 돈이 없으니까. 몰라. 이거 시청자님들 중에 또 이, 이 영상 보고 어, 이, 이, 이거 관심 있다 이러면 또 댓글 달면은 뭐 내가 소개는 해줄 수 있어요. 근데 소개해도 뭐 내가 진짜로 소개비 이런 거 안 받아요. 오해는 하지 마시고, 그냥 어차피 내가 못 사면, <laughs> 그 내가 못 사면 내가 속이 쓰리니까 정보라도 드리는 거죠. 정보라도. 그래, 이제 아이, 질러 볼까 왜 뽑고. 캐피탈 할부잖아. 죽어보지 뭐. 한 달에 한 백사십만 원씩 낸다 하던데 사십, 사십구 개월인가 남았다 하고 한 오천만 원 정도 캐피탈, 나머지는 현금으로 달라 하고, 그러니까 매달 한 백사십, 백오십 죽어볼까 진짜. 아, 뭐랄까요? 이 질러볼까요? <laughs> 또 댓글에 이제 나 죽으라고 이제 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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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달지 싶다. 왜 사가지고 할부금 내고 죽는 거는 내가 죽는 거지만 영상에 이런 거 타고 찍는 거 보면 재밌잖아요. 내 맨날 고생해가 노가다 실컷 해가지고 캐피탈 할부금 갖고 있는데 <laughs> 그러면 재밌겠죠.